와우.
오! 구독, 좋아요, 알림!
안녕하세요. 오늘은 럭키박스가 있다 그래서 제가 찾아와 보는데요. 와, 이게 자판기가 여기서 랜덤으로 골라가지고 뭐 여러 가지 신기한 게 나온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
Check your luck.
그럼 뽑아볼까요?
오.
짜잔, 첫 번째. 그 다음에 노란색도 한번 뽑아봐야겠죠? 어, 아니야! 난 이거 선택하지 않았는데. <laughs> 잘못 눌렀나 봐.
왠지 이 구석에 있는 노란색이 왠지 좋을 것 같아.
오, 이건 무겁고, 오, 이건 더 무거워요. 얘 완전 가벼워. 응? 다른 럭키박스가 있다 그러니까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. 짠! 이번에는 두 번째 랜덤, 이게 뭐죠? <laughs> 랜덤 자판기. <laughs> 두 번째 랜덤 자판기에 도착했는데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
근데 첫 번째는
공룡을 뽑는 건데 이거는 딱히 랜덤이라고 하기에는 이렇게 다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찾던 이 랜덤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고 이것도 랜덤이긴 한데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으로 세 개를 뽑도록 할게요. 오늘은 행운이 가득한 날!
여기는 번호가 이렇게 있어서 번호 뭐 하시고 싶으세요?
알겠습니다. 31번을 뽑도록 할게요. 여기에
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저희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얼른 가서 뭐가 있는지 열어봐야겠어요. 얘는 잘 모르겠다. 얼른 가보죠. 6가지를 뽑아와봤습니다. 그럼 과연 진짜 여기 말대로 오늘은 행운이 가득한 날인지, 오늘은 즐거움이 가득한 날인지
과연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랜덤 박스! 오늘은 행운이 가득한 날일지.
장난감이 나왔어요. 이거 웬 공룡알인가? 나비가 나왔는데 뭐야 이게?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꽂는 건가 봐요. 이렇게 꽂으면
행운이 <laughs> 별로 없는 것 같아.
아, 자, 그러면 일단 알 한번 열어볼게요. 알. 이 가격이 4,900원이었으니까 그 정도의 값은 해야겠죠?
아, 이게 뭔가요?
알 속에 있는 것들은 아, 공룡! 공룡을 조립하라고 이렇게 들어있네요. 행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 나비 너무 거슬리는데? 발을 탁!
짠! 발이 안 꽂아져.
꼬리! 아, 꼬리가 이렇게 껴지네. 그 다음에 머리, 그 다음에 앞발. 이 뒷다리는 진짜 아예 안 꽂아집니다. 이게 약간 움직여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지금 4,900원 주고 산 거랑 똑같은데
제 생각에 이 가격은 한 1,000원이면 되지 않을까. 두 번째 랜덤 박스! 짜잔! 오늘은 즐거움이 가득한 날! 과연 저에게 즐거움을 줄지 열어볼게요. 즐거움 좀 주세요!
<laughs> 4,900원. 네, 4,900원이고요. 귀여워!
즐거움이 엄청 가득하네요. 아, 공주님이 된 것 같아요. 이거 들어있다. 그립톡이 들어있어요. 이거는 괜찮아. 좋아.
아, 귀여워! 귀여운 공룡이 들어있는 그립톡이 들어있었는데 너무 괜찮다. 내 핸드폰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제 지금 쓰고 있는 그립톡이 이건데 이 그립톡으로 이렇게 바꿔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죠?
다음 박스는
공룡 파랄라오 파라사우롤로푸스! 이거는 이제 제가 갖고 놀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알이 있어요. 알. 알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긴 하다. 이 알 속에는 파라사우롤로푸스가 아닌 것 같아. 이거 침 따온 것 같기도 하고.
아무튼 아기와 엄마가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네요. 4,900원짜리 랜덤 박스에서는 이렇게 나비, 반지, 뭐 이렇게 잘 안 되는 공룡,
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그립톡과 이 꽃 화관이 나왔네요. 다음은
100원 더 비싼 5,000원짜리 럭키박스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지 완전 완전 궁금해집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. 이거는 되게 가벼워 보여. 되게 가벼워 보이는 이거. 행운을 그대 품 안에. 과연 행운을 저에게 줄지. 오!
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요. 다라라라.
이거는!
바로 토끼 옷을 입은 단무지인 무지랑 이 친구의 친구인 정체불명 콘입니다.
이 리본을 매달고 있는 콘에 이게 나왔어요. 열쇠고리. 이 나비 반지보다 <laughs> 이게 더 훨씬 나은 것 같다. 저는 매우 마음에 듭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다음 럭키박스는 이제 두 개밖에 안 나왔는데 보니까는 이 럭키박스가 조금 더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보면은 여기는 무게가 있고 여기는 무게가 좀 덜 나가요. 이거부터 열어볼게요. 어? 이게 뭐지? 어? 오! 무민 가방! 우와! 오, 무민 에코백이 나왔어요. 오, 좋은데? 뭐 안에는 딱히 특별한 건 없는데 이렇게 메고 다니면 좋겠죠? 달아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.
짠! 타라!
마지막 상자인데요.
제가 생각하기에 이럴 줄 알았으면 4,900원짜리 3개 말고 이거 6개를 가져올 걸 그랬다, 이런 후회가 듭니다. 자, 마지막은 과연?
오! 오!
타라라라!
오! 이것도 되게 쓸모있는 게 나온 것 같아요. 차라, 이게 뭐지? 아, 캐리어 정리함. 오, 이거 몬스터 주식회사. 이 퍼니박스에는 정말 실용적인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었어요. 얘하고 얘하고 지금 100원 차이가 나거든요? 이럴 바에는 얘를 6개 뽑아올 걸 그랬다. 이게 제일 실망이었어요. 이거 어디다 쓰지? 그래도 저에게 즐거움을 줬다면 이 화관.
돈을 아끼려면 제 생각에는 요거 퍼니박스를 뽑는 것을 추천드려요. 혹시 다음에도 다른 럭키박스가 있다면 한번 뽑아봐야겠어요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